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현대차의 고성능 소형 SUV죠. 코나 N인데요. 자, N 모델들이 이제는 조금 더 많아졌습니다. 재미를 추구하고 있는 N라인도 있지만 본격적인 성능을 논한다면 당연히 N이 맞겠죠. 그리고 코나 N, 사실 국내에서 마땅히 경쟁할 만한 차는 없습니다. 굳이 이제 유사한 책을 본다면 GLA AMG 3호가 있다면 그 모델과 맞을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유일무이한 그런 장르의 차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코나 N 과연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외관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공기 흡입구 면적을 넓히고 그물망 형태로 만들어 고성능 이미지를 유도했습니다. 엔진 후드 앞쪽은 그냥 디자인입니다. 현대 엠블럼이 블랙으로 처리되어 있죠. 후면부도 화려합니다. roof wing과 더불어 삼각형의 보조 제동등도 갖추고 있고요. 디퓨저 디자인에 큰 사이즈의 머플러도 노출시켰습니다. 이외에 외관 곳곳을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더했으며 휠과 사이드미러, 윈도우 프레임 등을 블랙으로 통일시켰습니다. 실내도 스포티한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그렇죠. 좌우에 N 버튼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를 통해 주행 모드 변경 또는 N 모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개별 설정 기능도 지원하고요. 하단에 있는 것은 overboost 개념인 N Green Shift 사용 버튼입니다. 계기판도 다릅니다. 일반적인 정보 이외에 달리는 데 필요한 각종 정보를 보여주고요. N 모드로 진입하면 테마도 달라집니다. 센터 fascia도 마찬가지죠. 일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동일하지만 N 전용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launch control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하지만 한번 사용한 이후 일정 시간 쉬어야 합니다. 연속 사용이 안 된다는 점이 아쉽죠. 이외에 N 엠블럼이 추가된 gear selector가 있고 주행 안전장치를 해제하는 버튼도 두드러지게 만들었습니다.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다이얼도 있는데 조립 상태가 다소 엉성하죠. 하지만 벨로스터 N에서 아쉬웠던 저렴한 느낌의 도어 패널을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했습니다. 이외에 N 전용 시트, N 모드가 반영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도 갖추고 있습니다. 고성능 모델이라지만 SUV 장르에 속하는 만큼 공간 활용성도 중요한데요. 어느 정도인지 볼까요? 잠시 코나 N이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편의 및 안전장비를 잘 갖추고 있는데요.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 제동을 비롯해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로 중앙 유지. 참고로 Adaptive Cruise Control은 정차 및 재출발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외에 통풍 및 열선 시트를 비롯해 스마트폰 무선 충전, telematics 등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현대차는 코나 N이 남양연구소와 뉘르부르크링에서 특훈을 받은 모델이라고 말하는데요. 얼마나 잘 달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코나 N 한번 고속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변속을 할 때 토크 steer가 느껴지고 지금도 이제 약간 목소리가 떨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서스펜션이 약간은 고속주행에는 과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이제 custom mode에서 서스펜션을 좀 풀어놨는데요. Top speed 자체가 이제 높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연료 이슈 때문인지 220대에서 조금 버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속도를 약간 줄여보고요. 자, 현재 고속주행 안정감 자체는 좋습니다. 다만 M모드, 그 standard M모드를 설정하게 되면 댐퍼가 조금 더 단단해지죠. 전자제어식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때는 약간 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일반 로드 혹은 고속주행 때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서스펜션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NGS를 써볼 텐데요. 현재 이제 NGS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극적인 변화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잠깐 이제 끌게요. 자, 하지만 이 NGS라는 부분이 지금처럼 고속주행을 할 때 큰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의미를 부여하기 힘든데, 반면 중속에서 가속을 할 때 NGS 버튼을 눌러주면 이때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부스트를 더 쓰고 있다. 특히나 이제 터보차저 엔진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 부스트에 대한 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는 확실하게 체감을 느낄 수 있지만 200km를 오버해서 달리고 있을 때는 지금 같은 상황이죠. 이때는 그렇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도 이 국산 모델로서 이 정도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지금 이제 일반유 사용 환경이거든요. 자, 현대 기아차는 아쉽게도 이 시승차를 제공할 때 고급 휘발유를 넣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제 옥탄가가 일반적인 그 일반 휘발유를 사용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차가 보여주는 고속, 엔진 부분에서도 그렇게 스트레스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 출력이 280마력, NGS 사용 시에 이제 290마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 고성능 차로 접근하신 경우, 이 정도면 어우, 야, 국산차가 이렇게 발전했어? 정말 이렇게 잘 나가? 이렇게 느끼실 소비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도약을 해보죠. 자, 220km 정도, 그리고 NGS 사용 시간은 계속 줄어들고 있죠. 네, 안전상 이제 속도를 줄이는데, 이 동일 구간에서 가장 빠른 그 가속력을 보여줬던 것은 911 터보 S입니다. 물론 가격으로 보자면 거의 이제 엔트리 모델 기준으로 봤을 때 한 8배, 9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그 모델과 비교를 하긴 어렵지만, 해당 모델은 여기서 시속 300km를 끌었던 바 있죠. 그 밖에도 아우디 RS7 이런 경우도 한 280km 정도를 달렸었는데, 그래도 이 300마력 언더 모델, 일반유 사용 모델로서는 상당히 좋은 성능을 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고속에서의 스티어링 조작에 따른 움직임, 다른 건 몰라도 이 현대 N이 지향하는 방향성 이제는 확실하게 학습이 되었는데, 엄청나게 빠른 그런 고성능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스티어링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재미, 가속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재미도 있지만 이 스티어링 조작에 따라서 민첩하게 움직여주는 차의 움직임, 그를 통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현재 이 코나 N, 벨로스터 N도 그랬지만 그런 재미만큼은 충분하게 느낄 수 있어서 좋네요. 한 20, 30대 분들이 벨로스터 N이나 코나 N, 이런 차들을 만나게 되면, 지금 아반떼 N도 있죠? 자연스럽게 좀 쏘고 다닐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쏠 때와 안 쏠 때 구분은 하면서 달려보자고요. 어쨌든 예전에는 이런 서스펜션을 갖춘 차도 없었고, 국산차에서 튜닝을 하더라도 밸런스가 깨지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만족감을 불러주고 있는 코나 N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나 N, 이 차의 진정한 가치는 사실 고속주행은 아니거든요. 요즘 수입차들 300마력 오버하는 차들 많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 차의 경쟁력을 논한다면 조금 우스워질 수 있습니다. 코나 N의 본격적인 무대 한번 핸들링을 느끼러 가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코나 N 한번 가볍게 달려볼까요? 앞서 보신 것처럼 고속주행 자체가 이 N에게 매우 매력적인 환경은 아닙니다. 우선 발진가속 성능부터 한번 볼까요? 기대하시는 제로백, 제조사 발표 수치는 5.5초 정도였죠. 반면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는 5.8초가 나왔습니다. 때문에 발진가속 부분에서 아주 큰 메리트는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로 200km를 저희가 별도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기록을 볼까요? 특히 고성능 차들과 비교를 한다면 그 갭이 조금 큰 것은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자, 실제로는 20초대, 그것도 이제 중반을 약간 벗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요. 때문에 고속이라는 의미를 두고 N으로 접근한다면 생각보다 아쉬움이 많이 커집니다. 하지만 재미를 논할 수 있는 부분. 자, 요즘 시대에서 궁극적으로 정말 빠른 차는 뭘까요? BMW M? 아닙니다. 포르쉐? 네, 포르쉐는 빠르죠. 애초에 스포츠카 브랜드니까요. 오히려 BMW M보다는 서킷 기록으로 놓고 봤을 때 AMG가 요즘은 조금 더 많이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하지만 BMW 팬들이 BMW를 벗어날 수 없는 이유가 있죠. 바로 운전 재미. 자, 순수한 빠르기도 중요하지만 이 차를 다룰 때 스티어링 휠, 가속 페달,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 이를 통해서 내가 차를 다루고 있다는 이 자신감, 이것 또한 굉장한 재미인데 지금 이 코나 N에서도 재미를 찾는다면 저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벨로스터 N도 그랬었죠. 근데 조금 벨로스터 N과 차이가 있는데 코나 N 쪽이 약간 더 운전하기 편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성향도 이 벨로스터 N은 리어 쪽이 조금 빨리 돌아서 서킷과 같은 환경에서는 분명히 유리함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코나 N은 약간의 understeer를 바탕으로 리어 축이 그렇게 쉽사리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거든요. 자, 물론 일반적인 전륜구동차 비교를 한다면 약간은 그런 성향을 보여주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라면 고성능을 추구하는 차로서 안정감 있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만족감은 대단히 높습니다. 자, 최고 출력은 280마력, 그리고 NGS, 자, N 그린 시프트죠. 자, 친환경을 위해서 이 N이 마련한 그런 기능인데 이것도 진짜로 하실까? <laughs> 네, 그 그린이 그 그린은 아닙니다. 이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부스트를 순간적으로 높일 수 있죠. 이제 포르쉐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었는데, 현재 이 N도 그런 부가 기능을 넣어줌으로써 약 10마력 정도 오른다고 하죠.
야, 그리고 이게 진짜 칭찬하고 싶은 거는 변속기 부분인데요. 자, 엔진 파워로 놓고 본다면 사실은 평이합니다. 자, 저도 이 캐딜락 ATS라는 차를 한 4년 정도 탔었는데, 자, 그 차의 최고 출력이 270마력대였죠. 최대 토크도 40.8kgfm였죠. 때문에 현재 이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사실상 거의 유사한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었고, 오히려 이제 후륜차였기 때문인지 치고 나갈 때의 느낌에서 박진감 자체는 이 코나에서 느껴지지만, 이 차가 달릴 때의 만족감은 사실 ATS 쪽이 약간 더 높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때문에 이 엔진 자체가 보여주는 것들은 약간 평이합니다. 사실은. 물론 이제 이 저출력 모델에서 올라온다면 대단히 놀랄 만한 가속력이지만, 300마력 언저리, 200마력 중반대에 있는 차들과 비교를 한다면 좀 평이하게 다가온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변속기는 다릅니다. 자, 지금은 이제 수동 모드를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지만 실제 이런 조작을 해주지 않아도 차가 알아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해줍니다. 야, 정말 변속기는 제가 벨로스터 N 때도 이 정도면 거의 포르쉐의 이 듀얼 클러치 시스템 그 프로그램 로직이 부럽지 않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현재의 N 역시도 그렇습니다. 자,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변속기 개발 연구원님들 정말 지금 좀 달리고 있어서 제가 박수를 칠 순 없지만 정말 잘하셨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현재와 같은 환경에서도 은근히 잘 버텨줍니다. 엔진은 지금 살짝 이제 출력이 약간은 조금 초기보다 처진 느낌을 보여주는데, 변속기는 정말 다른 차들은 변속기가 먼저 지쳐버리는데 대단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도 좋은 편인데요. 물론 서킷에서 계속적으로 달리기에 약간 무리가 있긴 하지만 일상용 그리고 가볍게 트랙 데이를 즐기는 정도 수준이면 지금도 좋네요. 자, 제동 성능도 볼까요? 네, 그래도 편차가 1.5m 언더니까 사실 고성능으로서는 평이한 수준이지만 이 차의 클래스 가격을 감안했을 때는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전륜구동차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하나 마음에 들 만한 요소가 있을 겁니다. 바로 ELSD를 통한 understeer 억제는 능력인데요. 자, 폭스바겐 네, 그런 모델들도 물론 understeer를 억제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을 먼저 선보여 왔죠. 하지만 이 거의 운전자가 느끼기 힘들 정도의 억제 능력이었거든요. 반면 지금의 N은 다릅니다. 거의 이 정도라면 사실 이제 언더인 건 맞지만 뉴트럴이라고 봐도 좋을 정도인데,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 것들 참 잘 개발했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타이어도 제법 좋은 그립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이제 N은 피렐리를 많이 씁니다. 왜일까요? 이거 업계 사람들은 다 아는 얘기인데, 좀 관계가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아마도 앞으로 나올 N도 대부분 이제 피렐리를 쓰게 될 텐데, 어쨌든 과거와 달리 현재 피렐리 P제로 생각보다 좋은 성능 그리고 내구를 가져갑니다. 여기서 이제 내구는 마모 내구가 아니고요. 어쨌든 마음에 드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야, 내가 20대 때는 왜 이런 차가 없었을까? 네, 이거 혼잣말입니다. 네, 반말했다고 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스티어링 휠 그리고 사운드, <laughs> 야, 이게 참 전륜인데 전륜구동차로서는 정말 재밌게 잘 만들었네요. 오히려 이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이 타신다고 보면 이건 벨로스터 N 세팅보다는 코나 N 쪽이 조금 더 부담이 없다고 생각되네요. 다만 이제 가격이라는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차의 가격 3,400만 원대에 스타트를 합니다. 네, 이 정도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이만한 성능에. 그리고 옵션을 넣어서 4천만 원대 초반 정도까지, 사실은 이제 4천만 원을 안 넘는 것이 가장 최고의 가성비이고, 그렇다면 이 차의 가치는 대단히 높아집니다. 다만 이제 5천만 원에 근접했다. 그러면 차라리 BMW의 M135를 구입하세요. 실제 이제 가격도 5천만 원 초반에서 4천 후반이면 되기 때문에, 또 BMW, 우리 비용한 사장님도 결국에는 BMW 출신 아닙니까? 오리지널 BMW 충분히 좋은 성능과 가격에 대한 만족감을 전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4천만 원대에 이만한 모델은 없습니다. 특히 초반에선 말이죠. 바로 그와 같은 가성비의 가치, 최고를 추구하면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적정선에서 가성비를 추구했을 때 이 코나 N, 정말 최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그리고 이 정도 솔직히 달렸으면 예전에 현대차 막 버벅거리고 어디 하나 삐걱거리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타이어가 이제는 조금 버거워하고 브레이크가 살짝 이제 뭔가 신호를 주고 있지만, 그걸 제외한다면 나머지 부분에서의 만족감 충분하네요. 다만 이제 약점을 지적하고 싶은데, 직선에서 가속할 때 토크 스티어가 있습니다. 물론 ELSD가 있지만 이 부분은 조금 짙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조금 더 잡아 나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도 어쨌든 이제 소형 SUV 장르에 속합니다. 하지만 조금 아쉽다고 이제 느끼게 되는 것이 결국에는 사륜이 없거든요. 전륜구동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고성능을 추구하고 있는데, 조금 더 다양한 소비자들의 만족도 향상을 위해서 사륜구동 시스템을 준비해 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륜이 들어감으로써 유리해지는 것들 많이 있거든요. AMG도 그렇고 M, 아까 뭐 말씀드렸지만 135 같은 경우도 xDrive를 기초로 하고, 그를 통해서 빠르기 그리고 안정감을 추구할 수 있으니까 현대차도 내연기관에 돈을 적게 쓰고자 하는 그 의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고성능 우리도 제대로 된 거 한번 타보자고요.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You look so good, it hurts my soul. No, I can't deny the way you pull it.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baby.
네, 오늘 만난 코나 N. 그냥 이 자체, 이 흥분감을 느끼고 있는 이 자체를 저 혼자 거의 느끼고 여러분들과 많은 것들을 공유할 수 없는 이런 현실에 대한 아쉬움이 좀 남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직접 운전을 하지 않더라도 아마도 그 재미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어필이 되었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일단 국내 브랜드에서 이렇게 재미난 차를 만들어 주었다는 점은 분명히 좋습니다. 다만 앞에서 보셨지만 사실 이 고성능에서 또 하나 이제 필요한 것이 수치적인 출력보다 이제 또 실제 이 가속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발진 가속 성능은 5초대니까 나쁘진 않지만, 이후에 고속까지의 도약 능력이 다소 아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향후에 이런 점까지 보완을 한다면 코나 N 정말 만족스러운 소형 최강 SUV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조금 더 고급화를 이뤄주면 좋겠는데, 물론 벨로스터 N과 비교를 한다면 도어 트림을 비롯해서 약간 더 고급스럽게 만들고자 한 노력의 흔적은 보이지만 그래도 일반 코나 비교를 한다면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때문에 조금 더 고급화된, 그리고 좀 더 빠른 그런 차로 거듭날 수 있다면 정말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N이 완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도 좋았어요. 네, 오늘은 소형 SUV. 하지만 사실 이거 소형 SUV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지상고 높은 해치백. 네, 코나 N을 만나봤습니다. 아차차 하나. 그리고 이게 있어요. 저도 이제 현대차를 과거에, 저도 원래는 현대차 찐 팬이었거든요. 자, 근데 이 두 번째 차였던 제가 티뷰론, 세 번째 차였던 투스카니 때 느꼈던 그 있어요. 뒤쪽에 약간 그 게이트 쪽? 해치 쪽에 이제 약간 찌걱거리는 그 소리? <laughs> 지금 여기서도 나는데, 정말 오랜만에 들어서 반갑긴 한데, 저는 의외로 고성능 차 탈 때는 소음에 관대한 편입니다. 하지만 일반 소비자들에게 이런 것들은 불만이 될 수 있는 만큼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긴 하겠네요. 아울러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할 때도 조금 이제 그 잡소리가 나는데, 이 부분은 소비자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고요.